사무엘의 자녀들의 이름을 보세요. 첫째가 요엘입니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둘째 이름은 아비야입니다. 아버지가 여호와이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어떻게 짓습니까? 찬양이, 소망이, 하은이 그 이름의 뜻을 짓는 이유는 뭐냐면 좋은 믿음의 신앙을 물려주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키우기 위해선 기준을 제시해 줘야만 합니다. 미국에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이 트위터 이 회사를 엄청난 금액을 들여서 인수한 이유를 아십니까? 이 회사는 성인지 감수성을 강조하고 동성애를 지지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아들이 성전환 수술을 했습니다. 아들인데 성을 여자로 바꿔버린 거예요. 부모의 동의 없이 그냥 스스로 결정해 버렸습니다. 너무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나서 트위터 회사를 인수를 했고 인수하자마자 그 이름과 로고를 다 지워버렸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은 지금 기준이 무너졌다라는 거예요.